기도의 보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사람에게도 품격이 있고 언어에도 품격이 있듯 기도의 언어에도 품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고품격 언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는 시편 37편 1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37편 1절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자, 오늘은 시편 37편 1절 말씀으로 기도를 올려드릴 텐데요. 맨 앞에 주님을 부르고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을 시기하지 말게 하소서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주님, 형중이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주님, 형중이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게 하소서. 자, 어렵지 않죠? 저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형중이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형중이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게 하소서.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생각의 각도, 생각의 방향을 결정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입이 되고 손이 되고 발이 되어서 우리 삶의 진솔한 이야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대학 다닐 때 정직하게 살면 손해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인이 있었는데 잘 살았습니다. 공장도 여러 개 있었고 직원들도 꽤 있었습니다. 아파트도 여러 개 있었고 자녀들도 좋은 차를 타고 다녔습니다. 지역사회를 위해 활동도 활발하게 했죠. 그런데 법을 어기면서 꼼수로 부를 축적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직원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하면서 자신의 재산을 증식하고 있었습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한 직원들을 돌아보지 않는 불의한 사장이 잘 사는 것을 보면서 정직한 삶에 대한 회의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의구심도 생겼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불의한 이의 비참한 결과를 보면서 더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습니다. 시편 37편을 지은 다윗은 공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세상의 불합리함을 듣고 보면서 자랐습니다. 정직해야 할 제사장의 가문의 아들들이 오히려 더 부패하고 승승장구하기도 했습니다. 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 옴니와 비느하스도 그랬고 사무엘의 두 아들 요엘과 아비야도 역시 그랬습니다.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히기도 했습니다. 사울왕은 사무엘과 하나님을 속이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전리품 중에 좋은 것을 따로 챙기기도 했습니다. 제사장의 아들들이, 한 나라의 왕이 과연 그럴 수 있을까? 다윗의 인생 질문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광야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주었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는 세상의 불의가 크게 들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니 하나님의 공의가 더 크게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성실히 따라 사는 삶의 고귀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심판은 공의로운 하나님의 몫이었습니다. 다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은 다윗의 몫이었습니다. 메마른 광야에서조차도 하나님의 공의가 풍성하게 흘러 넘쳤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모습 때문에 힘들어 하십니까? 여전히 정직하면 손해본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혹시 팬데믹 시기에 눈 딱 감고 한몫 잡기 위한 궁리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해야 합니다. 불편해도 불평 말고 법을 지켜야 합니다. 나머지는 주님의 몫입니다. 우리의 선자리에서 우리의 손, 발, 입 그리고 시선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가 흘러야 합니다. 오늘도 광야 같은 인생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모스 5장 23, 24절 말씀입니다. 내 노래 소리를 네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우리 서두에 배웠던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형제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게 하소서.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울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셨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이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말씀 따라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손과 입과 발과 우리의 마음을 통해, 우리의 씀씀이를 통해 주님의 공의가 흐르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